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의에 대하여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하며, 심판에 대하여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라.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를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하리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음이라. 무릇 아버지께 있는 것은 다 내 것이라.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그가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하였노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아버지께 구하는 것을 내 이름으로 주시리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구하면 응답을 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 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고통과 당했을 때 제자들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근데 그 두려워 떨 것을 예수님이 먼저 아시고 위로하는 말씀 속에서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실 것을 약속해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내가 아버지께 그가 또와 다른 보혜사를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특별히 성령, 성령이 오시면 그 보혜사, 보혜사는 도와주시고 또 즉 위로해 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가운데서 위로자가 성령님이 위로자고 우리가 알지 못하고 눈이 어두웠을 때, 귀가 어두웠을 때 성령님이 계시록에 말씀하신 것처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만 그분이 나를 도와주고 계신 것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고 위로해 주신 것도 우리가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몇 가지 사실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보혜사 성령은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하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오셨습니다.
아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게 하시리라 했어요. 오늘 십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에게도 성령님이 도움이 있지 않고 가리킴이 없으면 자기 생각을 말하고 자기 생각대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성령의 도우심을 청하면 모든 것은 진리 안에서 승리할 수 있고 그 진리 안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은 무엇이든지 세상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다는 거예요. 나타낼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떠나신 후에 성령을 보내심은 성령께서 예수님의 사역을 계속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일을 행하는 것은 성령의 최대의 사역이 됩니다. 우리도 성령의 도움으로서 최대의 사역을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성령의 임재를 기다려서 너희들이 권능을 얻고 그리고 나아가서 전도의 사역을 다하며 사명을 잘 감당하라는 명령을 하고 계십니다.
아멘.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그래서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된다는 것이에요. 성령이 임하여서 권능을 받고 능력이 임해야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령의 임재를 체험한 사건이 이 말씀의 약속 속에서 사도행전 이 장에 일어난 것입니다. 부활한 예수님을 만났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기다리라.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보내겠다 했을 때, 기다렸을 때 오순절의 역사를 봅니다. 이들이 성령 임재를 체험한 것이 뭐입니까? 사도행전 이 장 사건이 일어났지 않습니까? 오순절날 이름에 임이름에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그랬어요. 하나님이 약속한 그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여.
마치 불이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을 그들에게 보며 각 사람 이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랬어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 각자, 여기 굉장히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하나씩 하나씩 전부 하나님이 주는 그 은사대로 행할 수 있도록 줬다. 그들이 그랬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언어들을 다른 언어들을 말하게 하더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는 것들을 무엇입니까? 그곳에 오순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각 나라에서 사람들이 모여들었습니다. 근데 그들이 다 들을 수 있도록 다른 말로 방언으로 말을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건 진짜 진짜 놀라운 사건이에요. 근데 성령이 임하여서 권능을 받았을 때 이런 사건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 진리를, 그들이 진리를 들을 수 있도록 열어준 것처럼 진리를 깨닫게 하셨다. 깨닫게 하십니다. 그래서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랬잖아요. 그가 너희 모든 것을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고 스스로 말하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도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다. 먼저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성령의 마가의 다락방의 역사도 깨닫게 해주셨지만 지금도 우리가 예수가 나의 구주고 구세주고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영생을 줬다는 것을 알게 하신다 그랬어요. 우리가 구주심을 알게 하는 것은 성령이 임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은 좀 구주 메시아를 믿, 영접하지 않는 자들에게 성령이 세례를 받고 복음의 소리를 들었을 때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을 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그랬어요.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생각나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를 할 때든 누구하고 대화를 할 때든 복음을 전할 때든 성령님이 그 전할 말을 넣어주고 생각나게 하셔서 증거하게 한다 그랬어요. 근데 이 말씀은 성령이 임하시면이에요. 성령이 임하시면 진리를 깨닫게 해줄 것이라는 약속이에요.
내가 너에게 말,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우리가 성령이 임해야 구원의 확신이 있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라고 시인할 수 있고 전할 수 있는 것이지 성령이 임하지 아니하면 할 수 없다는 거예요. 믿어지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아멘. 아멘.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그랬어요. 누가 능히 이를 알리요? 사람은 그 마음의 심령에 무슨 악을 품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근데 성령님은 아셔요. 하나님은 아신다는 거죠. 저 사람이 예수는 잘 믿는 것 같잖아요. 찬양도 열심히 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전도도 많이 하고 그러면 얼마나 이 사람이 복된 사람 같습니까? 근데 우리는 겉으로 전도도 할 수 있고 찬양도 할 수 있고 기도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령님이 임하였을 때 하나님과 교제가 온전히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없이 구하는 모든 기도 속에서 뭐라 합니까? 성령님이 우리를 위해서 탄식하면서까지 기도를 해준다. 안타깝잖아요. 우리 의로 우리 의지로 기도하는 것은 아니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 성령의 도우심이 아니면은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깨닫지도 못하고 믿지도 않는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어요. 자, 오늘 팔 절 성령이 오시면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깨달아야지잖아요.
아멘.
죄에 대하여는 뭐라 그랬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에 대해서 죄라 그랬어요.
믿지 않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그 죄에 대해서 책망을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 불의한 자를 대신하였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함이니라 그랬어요. 육체로는 죽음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림을 받았으니 그래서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 부활하셨잖아요. 새로 살아나셨단 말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는 데는 이 모든 걸 살리심을 받는 이거를 믿는 자에게 죄를 깨닫게 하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오신 것은 그들의 죄를 입증할 뿐만 아니라 그들로 하여금 자신들의 죄를 시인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했어요. 우리가 성령님이 우리 안에 임재하지 않으면 우리가 무슨 죄를 진지, 이 하는 행, 행 모든 것들이 죄인지 아닌지도 모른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뭐라 했습니까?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어요. 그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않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까지입니다. 벌써 심판을 받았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독생자를 세상에 주셨으니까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지만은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지만은 믿지 않는 자는 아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그랬어요. 예수를 믿지 아니하고는 우리는 천국 갈 수가 없어요. 다른 말로 해서 많은 사람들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한다고 합니다. 근데 성경 말씀을 왜곡시켜서는 안 돼요. 성령이 하시는 말씀은 정확하니 전할 수가 있어요. 정확하니 성령이 와서 뭐라고 하십니까? 주님의 말씀, 하나님 말씀하신 것을 깨닫게 하고 알게 하고 그리고 올바로 전하게 하기 위해서는. 그래서 하나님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그래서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었더라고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증언하지 않습니까? 다른 이름으로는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무엇을 열심히 노력하고 애쓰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하는 자로 우리를 선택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일을 하는 거예요. 성령의 최대의, 성령이 하시는 최대의 사역이 뭡니까? 주를 그리스도로 시인하게 한다. 시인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것이 성령이 하시는 사역이에요. 우리들에게. 그 성령이 오셔서 사역하신 보혜사 성령은 예수의 영광을 나타낸다고 했습니다. 십사 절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에게 알리겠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하는 모든 일을 가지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도 모든 일을 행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사역을 해야 된다는 거죠.
아멘.
그렇죠? 성령께서 하신 일은 자기 영광을 나타내지 않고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지금 사도 요한이 증언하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성령을, 성령만을 강조하다가 그리스도를 잃어버린 어리석음을 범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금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도 열심히 행하는 모든 것 가운데서 성령 충만한다고 그래서 예언도 하고 뭣도 하고 다 하지 않습니까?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그래서 이 성령께서도 내가 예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왔다 그러는데 이 땅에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자기 의를 나타내고 자기가 다 영광을 받으면은 되겠습니까? 지금 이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 성령님께서 보내실 때 예수님이 말씀을 하셨는데도 성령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것은 증언하기 위해서 왔다고 그랬는데 성령께서도 예수 그리스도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오셨다 그랬습니다. 근데 진리를 올바로 전해야 된다는 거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듣고 깨달아 증거자가 돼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영광 돌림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영광이 되고 영광을 나타내며 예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것이 우리들의 사역, 삶 속에 덧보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체험 현장에서 증언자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소금이라 향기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빛을 발하면 어둠이 물러가고 잠자는 자를 깨울 수 있고 병든 자를 치료할 수 있고 언약 약속을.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풍기는 생명이 있는 자의 증언자가 돼야 된다 그랬어요.
아멘.
그래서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고린도전서 일 장 삼 절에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일 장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너희 죄가 진흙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그랬어요. 의의 결과는 영원한 평안과 구원과 영생입니다.
아멘.
그래서 너희들은 내 말을 듣고 나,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그랬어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준 분이 그리스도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 증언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올바로 듣고 깨달아 알고 올바로 증언하는 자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분이 그리스도 예수님인 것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증언자입니다.
아멘.
이 진리를 전하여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역을 하시고 우리 삶이 돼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진리 앞에서는 당당하고 올바로 전하는 것은 우리가 성령님의 도움과 가르침에 따르는 자가 됐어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이죠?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 홀로 보내지 않습니다.
아멘.
가라 하시면 갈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의 무기를 주신단 말이에요. 무슨 일이든지 하라 갈 때 하나님은 할 수 있는 능력과 권능을 부어주신다 그랬어요. 성경에 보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냥 보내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지혜와 총명과 명철도 주시고 분별력과 통찰력도 주셔서 성령님이 우리를 진리길로 인도하고 가리킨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 능력으로 사명을 감당하여서 정말 우리가 보는 우리를 보고 모든 사람들이 살아나는 생명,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고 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능력도 아니고 우리의 지식도 아니고 우리가 무엇을 깨달아 체험하는 것도 아닙니다. 진리의 말씀이 깨달아지고 그 말씀을 알게 하신 성령님의 인도와 가리킴 속에서만이 온전히 이룰 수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해서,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에 온전히 서고 승리자가 되게 하여 주셔서 언제나 부족할 때, 약할 때 강함을 주시는 성령님의 도움을 청하며 맡기고 의지하며 증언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셨으니 그 허락하여 주신 것을 잘 사용함으로 놀라운 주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현장에서 증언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